오늘 본문은 앗수르에 관한 본문입니다. 하나님께서 타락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징계하기 위해 앗수르를 징계의 도구로 사용하셨습니다. 당시에 앗수르는 굉장히 잔인하기로 유명했습니다. 정복한 왕들의 눈을 빼고 그 수족을 자르기도 했으며 사로잡은 포로들을 말뚝에 찔러 처형시키기도 했습니다. 앗수르가 아주 잔인하였기에 주변 국가들은 두려움 가운데 있었습니다. 그리고 결국 북이스라엘은 앗수르에게 멸망당하고 남유다도 앗수르 때문에 아주 큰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선지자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죄를 지어서 벌을 받는 것이다 말합니다. 하지만 백성들은 이런 생각을 하였습니다. 우리가 죄를 지어서 벌을 받는 것이 아니라 앗수르가 너무나 강하기 때문에 우리가 전쟁에서 패배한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이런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우리 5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앗수르 사람은 화 있을진저 그는 내 진노의 막대기요 그 손의 몽둥이는 내 분노라. 아멘. 앗수르는 그저 하나님의 진노의 막대기이며 몽둥이일 뿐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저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도구일 뿐입니다. 6절 말씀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그를 보내어 경건하지 아니한 나라를 치게 하며 내가 그에게 명령하여 나를 노하게 한 백성을 쳐서 탈취하며. 하나님이 앗수르를 보내어서 치게 하였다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앗수르에게 명령하여 탈취하며 노략하게 하며 짓밟았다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앗수르를 다스리고 있으며 하나님의 분명한 목적에 따라 움직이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앗수르가 강하고 뛰어나서 전쟁에서 승리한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로 인한 하나님의 심판이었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앗수르는 자신들이 하나님의 도구로 쓰임받았다는 것을 알지 못했습니다. 자신들이 뛰어나서 전쟁을 잘해서 다른 나라를 점령했다고 생각했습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앗수르의 교만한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8절 말씀 보면 그가 이르기를 내 고관들은 다 왕들이 아니냐 이렇게 말합니다. 나의 지휘관들은 어디에 다 내놓아도 왕이 될 수 있는 사람들이 아니냐 이런 말입니다. 9절 말씀 보면 갈노는 갈그미스와 같지 아니하며 하맛은 아르밧과 같지 아니하며 사마리아는 다메섹과 같지 아니하냐 이렇게 말합니다. 갈노는 갈그미스처럼 망하지 않았느냐, 하맛도 아르밧처럼 망하지 않았느냐, 사마리아도 다메섹처럼 망하지 않았느냐 이런 말입니다.
앗수르는 다른 중요한 도시들을 점령한 것을 자랑하면서 자신의 위세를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10절에서 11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10절에서 11절입니다. 시작. 내 손이 이미 우상을 섬기는 나라들에 미쳤나니 그들이 조각한 신상들이 예루살렘과 사마리아의 신상들보다 뛰어났느냐. 내가 사마리아와 그의 우상들에게 행함같이 예루살렘과 그의 우상들에게 행하지 못하겠느냐 하는도다. 당시에 많은 신상을 소유한 나라가 강한 나라라고 생각했습니다. 갈노나 갈그미스나 하맛이나 아르밧은 예루살렘이나 사마리아보다 더 많은 신상을 가지고 있는 도시들입니다. 더 많은 신상을 가지고 있는 더 강한 나라들을 점령했는데 예루살렘 정복은 당연하다는 것입니다. 앗수르 왕은 하나님이 자신을 사용하신다라는 것을 깨닫지 못하고 자신의 능력을 계속해서 자랑하고 있습니다. 13절 말씀에 보면 나는 내 손의 힘과 내 지혜로 이 일을 행하였고 나는 총명한 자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14절에 보면 열국의 재물을 얻은 것은 새 보금자리를 얻음 같고 이렇게 말합니다. 열국을 얻은 것이 새 집을 얻는 것 같이 쉬웠다는 것이고, 온 세계를 얻은 것은 내버린 알을 주움 같았으나 온 세계를 얻는 것이 버려진 알을 줍는 것처럼 아주 쉬웠다는 것입니다. 날개를 치거나 입을 벌리거나 지저귀는 것이 하나도 없었도다. 우리에게 저항하는 말이나 항의조차 없었다는 것입니다. 열국을 제패하는 것이 너무나 쉬웠다라고 지금 교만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일들은 하나님이 심판하시기 위해서 앗수르를 사용했기 때문에 가능한 일들이었습니다. 하나님이 앗수르를 들어 쓰신 것입니다. 하지만 앗수르는 내 손의 힘과 내 지혜로 이 일을 행하였다고 그 교만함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앗수르를 심판할 것을 말씀하십니다. 12절 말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주께서 주의 일을 시온산과 예루살렘에 다 행하신 후에 앗수르 왕의 완악한 마음의 열매와 높은 눈의 자랑을 벌하시리라. 앗수르의 교만함에 대해서 하나님이 그냥 넘어가지 않으십니다. 도구는 도구일 뿐입니다. 도구는 주인의 명령을 따를 뿐입니다. 주인이 사용하는 대로 사용되어질 뿐입니다. 도구가 칭찬을 얻는다면 주인이 잘 사용했기 때문입니다. 모든 영광과 칭찬은 주인이 받는 것이며 도구는 쓰임 받았다는 것만으로 감사할 뿐입니다.
하나님은 이런 앗수르의 교만한 행동을 네 개의 비유를 통해 말씀합니다. 15절 말씀 보면 도끼가 어찌 찍는 자에게 스스로 자랑하겠으며 톱이 어찌 켜는 자에게 스스로 큰 체하겠느냐. 이는 막대기가 자기를 드는 자를 움직이려 하며 몽둥이가 나무 아닌 사람을 들려 함과 같음이로다. 앗수르의 교만한 행동은 도끼가 찍는 자에게 스스로를 자랑하고 톱이 켜는 자에게 스스로 큰 체하고 막대기와 몽둥이가 자기를 쥐고 흔들고 있는 사람을 움직이려고 하는 행동과 같다라고 말씀합니다. 도구가 스스로 자랑하고 도구가 주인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스스로 주인이 되려고 합니다. 자신이 도구일 뿐이라는 겸손을 갖는다면 참으로 축복입니다. 하나님이 나 같은 사람을 사용하신다는 것만으로 감사할 수 있다면 하나님이 우리를 계속해서 사용하실 것입니다. 하지만 앗수르는 교만하였고 주인을 몰라보았고 자신을 높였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앗수르에게 심판을 말씀하십니다. 16절부터 앗수르의 심판이 나오고 있습니다. 16절 말씀 보면 그러므로 주 만군의 여호와께서 살찐 자를 파리하게 하시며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질병을 보내서 살찐 자들을 파리하게 하실 것입니다. 그의 영화 아래에 불이 붙는 것 같이 맹렬히 타게 하실 것이라. 하나님은 앗수르가 가진 모든 재물과 영화를 불에 태워버리실 것입니다. 17절과 18절 말씀은 거룩하신 하나님이 불꽃이 되셔서 마치 병자가 점점 쇠하여 점점 죽어가는 것처럼 울창한 숲과 기름진 밭을 전부 태워서 소멸시켜 버리실 것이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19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의 숲에 남은 나무의 수가 희소하여 아이라도 능히 계수할 수 있으리라. 숲속에는 겨우 몇 그루의 나무만 남아 있어서 어린 아이도 그 수를 셀 수 있을 만큼 황폐하게 될 것을 말씀합니다. 그렇게 위세가 강하던 그런 앗수르조차도 하나님의 심판 아래 완전히 파멸되어 사라질 것을 예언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주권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역사 속에서 누가 진짜 힘을 가졌냐는 것입니다. 역사 속에서 우리는 누구를 기억해야 하냐라는 것입니다. 사무엘상 2장 말씀에 보면 여호와는 죽이기도 하시고 살리기도 하시며 음부에 내리게도 하시고 올리기도 하시는도다. 여호와는 가난하게도 하시고 부하게도 하시며 낮추기도 하시고 높이기도 하시는도다 말씀합니다. 모든 주권이 하나님께 있습니다. 하나님은 가난하게도 하시고 부하게도 하시며 낮추기도 하시며 높이기도 하십니다.
모든 일이 우연처럼 일어나는 것 같고 때론 내가 잘나서 내가 유능해서 높아지는 것 같아도 높아지는 것도 낮아지는 것도 모든 일은 하나님의 주권 아래에 일어나고 있는 것입니다. 앗수르가 잘난 것이 아닙니다. 그저 하나님께 쓰임 받은 것 뿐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싫어하십니다. 앗수르도 교만하여 심판을 받게 됩니다. 교만하면 하나님이 정신을 차리게 하십니다. 다니엘 4장에 보면 느부갓네살 왕이 나옵니다. 그가 이렇게 말합니다. 4장 30절 말씀 보면, 나 왕이 말하여 이르되 이 큰 바벨론은 내가 능력과 권세로 건설하여 나의 도성으로 삼고 이것으로 내 위엄의 영광을 나타낸 것이 아니냐, 이렇게 말합니다. 이 큰 바벨론은 내 능력과 권세로 건설하여 내 위엄의 영광을 나타낸 것이 아니냐. 하나님은 이런 교만함을 싫어하십니다. 왕은 그 즉시 짐승처럼 변하여 들짐승과 함께 지내며 소처럼 풀을 뜯어먹고 살았습니다. 그리고 다시 정신을 차렸을 때 이 왕은 하늘의 왕을 찬양하며 이렇게 고백합니다. 교만하게 행하는 자를 그가 능히 낮추심이라, 이렇게 고백합니다. 우리는 늘 도구라는 것을 기억하며 겸손해야 합니다. 인생의 높은 때에든지 낮은 때에든지 언제든 우리는 하나님을 기억해야 합니다. 어느 날 제 아들이 저에게 수수께끼를 냈습니다. 요즘에 수수께끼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아침에는 네 발로 걷고 정오에는 두 발로 걷고 저녁에는 세 발로 걷는 것은 무엇인가? 저에게 이런 참 유명한 수수께끼를 저에게 말했습니다. 어디서 듣고 저에게 말하는 것이죠. 이것은 스핑크스의 수수께끼입니다. 그리스 로마 신화에 나오는 스핑크스는 사람들에게 수수께끼를 내면서 사람들을 괴롭혔습니다. 나중에 오이디푸스가 이 수수께끼를 풀게 됩니다. 인생은 가장 약할 때 네 발로 걷고, 강할 때 두 발로 걷고, 다시 약해지면 세 발로 걷게 됩니다. 인간은 아담과 하와를 제외하고 모두 어린아이의 모습으로 태어나 노인의 모습으로 죽어가도록 하나님이 만드셨습니다. 하나님은 사람의 인생에서 노화를 넣으셨습니다. 왜 하나님이 인생에서 아이의 시간과 노인의 시간을 넣으셨을까요?
인생에서 약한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인생에서 약할 때 창조주를 기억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인생에 공고한 시간을 두셨습니다. 그것은 창조주를 기억할 수 있는 은혜의 시간을 우리에게 허락하신 것입니다. 젊을 때, 내가 강할 때, 힘이 있을 때는 전능자를 기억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인생의 연약한 순간들을 은혜로 허락하신 것입니다. 내가 연약할 때에는 창조주를 기억하게 됩니다. 인생에서 두 발로 걷는 시기, 가장 왕성하고 강한 시기를 겪었던 앗수르가 하지 못했던 것은 청년의 때에 하나님을 기억하지 못한 것입니다. 인생의 세 발로 걷고 있던 약해진 이스라엘이 하지 못했던 것은 노년의 때에 하나님을 기억하지 못한 것입니다. 우리는 모두 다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게 될 것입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영원을 보는 시각입니다. 내가 강하든 약하든, 내가 젊든 나이 들었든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영원을 바라보는 그 시각인 것입니다. 인생은 그날이 풀과 같아서 바람이 지나면 기억되지 않습니다. 인생이 긴 것 같고 인생의 영광이 영원한 것 같아도 인생의 날이 풀과 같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람 한번 불면 기억되지 않는 그 허무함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인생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을 기억해야 합니다. 인생의 강한 시기든 약한 시기든 겸손히 하나님을 기억하며 나를 사용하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며 오늘 하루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함께 주기도문 하겠습니다.